자, 일 경기 시작합니다.
아, 시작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경기 시작됐죠?
자, Limit team이 먼저 선 블루를 가져왔기 때문에 밴을 하는 걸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야니님이 이기는 팀 우리 팀이라고 아주 재밌게 응원을 해주셨어요.
자, 과연 브로님은 레일라를 받고 미드를 갈 건지 이것도 굉장히 관건이죠. 팀워, 어, 그 아까 인터뷰에서 확실히 후원 후에는 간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이게 또 레일라를 보고 싶다고 하신 분이 있었는데 천 원, 어, 후원이 들어오면 하겠다라고 바로 미드 가겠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첫 픽에 루오리가 나옵니다. 첫 밴에.
자, 상대는 에스메랄다를 밴하고요.
자, 다음 밴이 뭐가 나올까요? 고래 밴되나, 어, 고래 출시됐습니다.
네,
네, 고래 출시됐고요. 그래서 픽 가능하죠? 고래가 이번 경기에 굉장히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디거를 밴하네요.
네, 지금 블루가 limit이고요. 설마 안 하겠어요. 그렇죠. 아, 백님 여기서 또 천 원을 썼는데 설마 안 하겠냐고 레일라를 그렇게 말씀하셨죠.
<laughs> 자, 아틀라스를 밴합니다. 모리니마 팀에서는 아틀라스를 밴했습니다.
아틀라스 밴 나왔고요. 자, 디거의 아틀라스.
야, 첫 픽 유정 가져오네요.
아! 첫 픽을 유정을 가져가네요.
아, 라비님.
아, 여기서 라비님이 천 원을 또 보태주시면서,
어.
나비 천원.
아, 여기서 라비님이 또 천 원을 보태주시면서 이거는 반드시 레일라를 가라.
아, 고래 나왔죠? 자, 말씀드리는 순간 바로 고래 나왔습니다.
어! 그렇죠. 레드팀에서 고래를 들고 갔습니다. 고래를 잡았습니다. 결국. 멘트가 왜 설정, 이거 안, 안 되나? 이 멘트 안 되나? 고래를 잡았습니다. 이거.
고래 사냥 부를 뻔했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고래를 잡았습니다. 이런 멘트 안 되나요, 여러분들?
자, 우라노스까지 나왔고요.
아, 우라노스. 그렇죠. 고래 우라노스를 들고 가면서 조금 단단하게 가는 거죠.
아, 라인 유지력이 굉장히 좋잖아요, 우라노스가.
아카이.
아, 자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요즘.
그렇죠. 아, 여기서 탱커가 아카이가 나오네요.
귀여운 팬더가 나왔죠?
그렇죠. 자, 일단 고래가 나왔기 때문에 아, 이 게임 정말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네, 고래를 잡았습니다. 아, 고래를 픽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픽했습니다라는 좋은 말이 있었네요. 아, 고래를 픽했습니다.
예, 그렇죠.
자, 오!
자, 안젤라 나왔습니다.
안젤라. 이거는 하이브로 안젤라 잡은 거는 어, 레일라를 하지 않겠다. 그렇죠.
일단은 한 판은 이기고 보자, 이런 느낌이신가요?
아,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제 후프라가 나오나요, 탱커? 아, 이러면은 진짜 튼튼한 조합이 만들어지는데요.
어.
우라노스도 튼튼하고 아마도 고래도 튼튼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약간 체력 채우는 스킬이 있어가지고
자, 백시아로 가나요?
굉장히 단단하게 가려는 것 같네요.
아, 탱커 백시아를 들고 갑니다.
자존심 싸움이라 질겜을 안 하네요. 아, 그렇죠. 아무래도 강팀끼리 붙는 거고 준결승이다 보니까는 이 경기를 그냥 예능으로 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현재 지금 준결승 경기죠. B조 준결승. 아, 아, 네.
맞습니다.
B조 준결승 경기이기 때문에.
자, 일단 링 밴 나왔고요.
그렇죠. 밴 링밴 나왔고요. 슬라임님 팬니 할 듯. 아, 그거는 잘 모르는 일이죠.
자, 발리어를 밴하면서 펜리를 일단 살렸거든요.
네.
자, 지난번 경기 때 펜리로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지난번 경기 때 펜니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펜니는 강팀에게는 쓰지 않는다라고 슬라임님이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때.
자, 그렇게 되면은 비티는 강팀이 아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시는 <laughs> 건가요?
아니요, 저는 굉장히 비티가 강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자, 셀리나 나왔습니다.
Selena,
자, 여기서 이순신이 나오네요. 아직은 많이 부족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죠, 여러분들. 어, 비티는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성장 가능성이 있다는 걸 이번 경기에서 많이 보여줬고요.
그렇죠.
네.
제가 내실을 다질 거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성장할 거죠, 여러분들.
네, 팀장님부터 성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일단 제가 성장을 해야 됩니다.
<laughs>
아직 성장을 덜 했기 때문에.
Limit team carry 안 나오나?
네, 캐리 안 나오고, 아, 이순신의 카구라를 들고 갑니다, 여러분들.
네, 안 나오네요. 카구라 굉장히 장인 챔프 아닌가요?
맞아요. 카구라는 장인 챔프죠. 잘하시는 분이 하면 굉장히 무섭고 또 어정쩡한 분이 하면은 굉장히 무섭지 않은 그런 챔프죠. 그리고
자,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최근 랭크 게임에서는 잘 못 본 그런 캐릭터긴 해요.
자, 고센 나왔네요.
아, 슬라임님 결국 고센을 들고 가시네요. 이렇게 되면은 셀레나 서폿의 고센 그거죠.
미드인 것 같습니다.
아, 카구라는 장인챔은 아닌데 쉬워서라고 헌튜브님께서 훈튜 헌?
이안 천사원.
그렇죠. 말씀하셨는데 그런가요?
쉽다니요.
음.
어렵던데요. <laughs> 자, 이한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천
아, 이하님 천사 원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레일라는 어디라고.
자, 만약에 브로님이 지금, 어, 약속을 안 지켜주신다면은 이 경기가 끝나고 브로님을 따로 레일라를 플레이를 시켜버리겠습니다.
와, 아카이가 코리아 넘버원이네요.
<laughs> 와우.
음.
코리아 넘버원 아카이의 팽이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팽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래 일삼일이요?
와, 고래 일삼일은 처음 들어보는데?
고센 일삼일 아니었나요? 고래 일삼일인가요?
고래 일삼일 같은 데라고 예상을 하시는데.
Pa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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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당한 사유. 왜, 왜 pause죠?
Pause 잠깐 멈춰주세요.
자, 일단 pause. 자, 경기 계속 진행하고요.
자, 다섯 분 다 움직이시네요.
빛난다 모린이마.
아, 성춘님께서 또 만원이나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아, 야, 후원 감사합니다.
만원 후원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자, 초반에 일단 안젤라가 라인을 먹고 이순신이 어, 레드를 먼저 챙기는 그런 상황이고요, 블루팀.
그렇죠?
자, 레드팀은 와, 블루를 굉장히 빠르게 먹었습니다. 아!
네, 아, 이거 뭡니까? 아, 이거 뭔가요? 블루 스틸을 하려다가 오히려 킬을 줘버린 상황이 나왔죠?
자, 그렇죠.
아, 여러분들.
카이브로님 퍼블을 <laughs> 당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퍼블을 줍니다, 여러분들. 아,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이런 식으로 카정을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아지죠. 삼 대 이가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러분이 예상하셨던 대로 고래 일삼일이 나옵니다. 고래 일삼일이 나오고, 예, 고래가 버프와 그 다음에 첫 킬을 가져왔고요.
그렇죠. 고래 일삼일 나왔죠. 자, 하지만 위에서 유정이 내려와주면서, 아, 고세는 여기서 라인을 밀고, 유정이 내려와주면서 이거,
아, 고래 잡겠네요.
고래 잡, 어?
네? <laughs>
네, 아, 고래, 자, 고래가 잡혔습니다. 고래 잡혔고요.
자, 고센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 고센도, 아, 여기서 고센도 잡힙니다.
아,
고래 잡히고 고센도 잡힙니다.
자, 이렇게 이 대 일로 스코어가 주고받았고요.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은 초반에 안젤라를 잡은 게, 어, 조금 의미가 없다.
거기다가 지금 이 킬을 블루팀 같은 경우는 이순신이 다 먹었어요.
그렇죠. 미드 딜러가 다 먹어버렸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졌다. 뭐 그렇게 볼 수 있죠, 여러분들.
네. 자, 이순신 성장에 날개를 달았습니다. 자, 팬창 띄워주시고요.
그렇습니다. 자, 아이템 창 치워드릴게요. 자, 아, top에서 또 유정이 고센을 노리고 있죠.
네, 하지만 따지는 못했습니다.
백시야 빠르게 복귀했고요.
자, bottom 한번 보나요? 백시아
자, bottom에서 싸움이 일어날 것 같네요. 그렇죠. 소라게는 이제 블루팀이 생-, 챙겨주고요.
초반 싸움 블루팀이 조금 더 우세하게 가져가는 상황.
네, 이 정도면은 거의 많이 우세하다라고 볼 수 있... 아, 안젤라 여기서 또 잘립니까? 아, 아니죠?
아닙니다. 바로 합류를 하죠.
자, 여기서 블루팀 바로 합류해주면서, 자, 오히려 백시아가 잘리는 상황.
모린이마 애기들 파이팅.
아, 이순신! 이순신 죽나요? 아, 바로 빼줍니다.
아, 여기서, 아, 성주님 후원 만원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아, 후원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와, 팬더 살아갑니다. 와, 이걸 또 살아가네요.
그리고 그 와중에 이순신이 궁으로 상대 레드까지 챙긴 상황이라네요.
그렇죠.
자, 레드팀 바위게 챙겨주고 있고요.
자, 침착하게 일단 버프를 먼저 챙깁니다.
그렇죠. 고래 버프 먼저 챙깁니다. 아, over farming을 하고 있어요. 아, 유정 top에서 over farming을 하고 있죠?
자, over farming을 하고 지금 밑으로 내려와서 신기 싸움을 합류를 하나요? 아닌가?
굉장한 자신감의 발로를 할 수 있어.
아,
Over farming. 이건 확실하게 확실하게 유정이 고센보다 유리하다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신기 싸움.
자, 신기는 블루가 챙깁니다.
아, 신기는 블루가 챙겼고요.
자, 이순신이 turtle을 먹었죠?
자, top에 있던 유정 합류해주면서 자, 미드에서 싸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위게는 블루팀에서 다 챙겨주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bottom에서 굉장히 안전하게 하고 있어요, 카구라가.
그렇죠. Bottom에서 카구라와 안젤라. 어, 여기서 레드 카정까지 들어왔어요, 블루팀. 자, 블루팀 레드 카정. 근데 사 대 삼이거든요, 여러분들.
애기들 이겨서 치킨 먹자.
아, 성주님 만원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후원 감사합니다.
자, 레드는 레드팀이 챙겼죠? 어, 고생이 챙겼습니다. 자, 여기서 셀레나 잘리나요? 아, 살아가죠?
아니죠, 살아가죠. 너무, 아니, 아직 깊이 있었어요.
자, 일단 bottom 라인은 밀린 상황. 우라노스가 혼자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두 명에서 압박 들어가면 확실히 버티진 못하죠.
그렇죠. 우라노스 체력을 보니까 굉장히 견제를 많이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사 대 삼으로 굉장히 오래 잘 버티고 있는, 어?
어어! 자,
아, 여기서 우라노스가 또 잡혀버리죠. 자, 이순신 레드 먹었고요. 자, 위쪽에서 유정을 한번 노려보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 자, 백시야, 백시야 먼저 진입해줍니다. 자, 백시야 먼저 진입했고,
자, 고래 궁 바로 들어갔죠?
자, 고센 맞췄습니다. 칼날 맞추고, 자, 잡히나요? 아, 여기서!
와! 이걸 살아갔어요.
와, 여기서 판다 합류해주면서 이걸 유정을 살려냅니다. 자, 유정 살려냈고요. 이순신 공 맞춰주면서 잡아내버리죠.
자, 역관광을 해버리네요.
자, 오히려 역관광을 당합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자, 잡아냅니다.
아, 결국에는 잡아냅니다. 아, 또 그 와중에 미드에서 안젤라가 끊겨버린 상황. 하지만 자, 카구라가 또 셀레나를 잡아내면서 안젤라의 복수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어!
자, 잡아내죠?
자, 우라노스는 살아가고요.
그렇죠. 자, 아까 아카이 합류, top에 합류하는 모습 진짜 굉장히 좋았죠.
역시 코리아 number one 아카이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그렇습니다.
아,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아, Korean number one 아카이. 아, 거기서, 네, 거기서 유정을 살려주네요.
자, 그 사실을 잊고 있으면, 잊고 있으면 안 됩니다.
진짜. 와, 그 장면 진짜 명,
지금, 지금 살리고 한 번도 죽지 않았어요, 팬더가.
네, 아, 명장면, 진짜 명장면이었죠.
네.
그 장면. 하, 이렇게 되면 레드 카정 들어와서 먹고,
자, 고래가 또 잡힙니다.
네, 고래가 또 잡-, 잠시만요.
<laughs>
이거 어감이 너무 이상한데요. 아, 어쨌든 고래가 또 잡힙니다.
자, 백시아마저 잡혀버리죠.
그렇죠. 아, 지금, 네, 이순신이, 네, 이순신이 지금 오천 원 벌었네요.
이순신이 지금 너무 컸어요. 칠 영, 예, 칠 킬을 먹었거든요.
오천오백 원.
자, 상대보다 지금 삼천 원 이상 앞서가는 상황.
그렇죠.
지금 타워 상황이랑 금전 상황 모두 다 지금 Limit team이 조금 더 앞서게 됩니다. 첫 경기. 자, turtle 안전하게 먹어주는 것 같죠?
네. 신기 가져가지고 있고요, 지금 블루팀. 자, 굉장히 안전하게 챙깁니다.
자, 레드 버프까지 안전하게 챙기러 내려가는 중인 것 같고요.
그렇죠. 타워 상황은 현재 지금 블루팀이 하나 밀렸고요. 레드팀이 총 세 개의 타워가 밀린 상황.
지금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모린이마 팀.
네. 금전 상황도 지금 네, 블루팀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죠. 거의 칠천 원 가까이.
네, 총 칠천 원 차이가 납니다. 자, 백시아 들어갔고요.
네, 칠천 원 가까이 차이가 나죠. 아, 이거 백시아 혼자 있는 거 또 잘려버립니다.
아이고.
백시아 혼자 있다가 또 잘려버리고.
지금 이럴 때는 들어가는 게 아니고 들어오는 걸 받아쳐서 방어를 해야 될 것 같은 상황이에요. 너무 지금 밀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자, 죽지 않죠, 이순신.
<laughs> 이거, 아, 요것도 블루팀으로 좀 많이 기울었죠, 여러분들.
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집중해서 보시는 중이라고 얘기하시네요.
그렇죠. 자, 어, 여기서 카구라 진입합니다.
살아나왔죠?
네, 카구라 진입해가지고 딜을 만빵 넣고 빠진 상황. 전부 다 집을 들렸다가 오죠. 그 와중에 미드를 밀어주고요. 미드 라인을 밀어내고요. 집을 갔다 온 상황에서.
카구라가 굉장히 치고 빠지기가 좋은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카구라가 치고 빠져줍니다. 자, 라인 압박 들어가고 있죠. 라인이 mid, bottom 전부 다 밀리지 않게 압박 계속 들어가고 있고요. 아, 아카이! 그렇죠. 진입해주나 했지만 아니었죠. 각이 안 보였죠.
하이브로님이 지금 멈춰 계신 것 같은데요?
자, 움직이시네요. 자, 자, 야금야금 하면서 레드팀 체력을 많이 깎아놓은 상황. 저러면 또 체력 채우러 가야 되죠.
아마 안젤라님은 그냥 한타를 옆에 지켜보다가 타려고 그냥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멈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계속 라인, 아! 그렇죠.
한타가 일어날 듯 말 듯 하면서 서로 견제를 계속 주고받고 있는 상황.
자, 이쪽에서 우라노스
자, 우라노스는 잘 빠지죠?
진입 시도했지만, 그렇죠. 진입 시도했지만 한타는 일어나지 않죠. 어, 그냥 계속 라인 압박만 들어가고 있는 상황. 안젤라는 언제나 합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라인 밀어주고 올라오는 모습 보이고 있죠. 자, 이순신 후태핑을 찍었고요. 자, 이거는 영주를 노리자 그런 느낌인가요?
자, 선수들 평균 티어 어떻게 돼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선수들 전부 다 영신급, 예.
영광의, 네, 평균 티어가 영광의 신화죠.
영광의 신화로 아주 높은 티어의 챔프들, 어, 선수들입니다.
네, 네, 천상계 유저들이죠.
네. 천상계 유저들이 이렇게 참전해 주시면서 대회가 참 고퀄이 됐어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자, 여기서, 아, 이순신과 아카이 두 명에서 영주를 먹어줍니다.
어, 굉장히 먹는 속도도 빨랐네요.
그렇죠. 자, 여기서 물렸고요. 아니, 이거는 물렸다라고 표현하면 안 되죠. 유정?
자, 피 차는 거 보세요. 유지력이 굉장합니다.
네, 유정, 유정이 물었다라고 봐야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이 대 일로 유정이 물었다. 이거는 유정이 물렸다라고 표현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유정 너무 그렇죠. 이거는 사기치기인데.
아, 이번 판에 신챔인 고래로 일삼이를 나왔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가요?
어, 그렇죠. 자, 그렇죠. 아, 약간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약간, 예, 그렇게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고래가, 네, 고래가 아직 파악이 덜 된 것 같아요. 너무 빠르게 차이가 나버리죠. 자, 지금 영주 오고 있고요.
지금 이제 킬데스 스코어는 십일 대 이로 지금 압도적으로 블루팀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이거 라인 정리만으로는 이걸 밀어낼 수 없다라고 판단.
자, 이번에 고래, 아,
아, 여기서, 아, 여기서 이제 영주가 오니까 한번 싸움을 일으켜서 막아보자라고 했던 느낌인 것 같은데, 자, 오히려 잘려버렸죠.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밀릴 수밖에 없죠. 영주를 앞세워서 밀어내면은 밀릴 수밖에 없고요.
아, 카구라 잡혔습니다.
아, 여기서, 그렇죠.
들어갔는데, 예, 거기서 타워 데미지를 함께 맞아서 셀레나한테 바로 죽어버리죠.
그렇죠. 하지만 밀어낸 상황.
네.
미드라인과 top라인을 같이 밀어내버린 상황이죠, 여러분들.
지금 이순신에게 안젤라가 탔습니다.
자, 이순신. 네, 이순신, 안젤라를 탄 이순신이 우라노스를 잡아내고요.
예. 자, 모든 타워를 다 밀고 안전하게 밀겠다 이런 느낌이죠.
그렇죠. 타워를 밀어냅니다. 타워 밀어내고.
자, 이제 마지막.
자, 여기서, 자, 유정 혼자서 사 대 일 하고 있었나요?
그렇죠.
아, 유정 혼자서 사 대 일 하고 있었습니다.
자, 빠르게 경기를 끝내려고 합니다.
와. 네, 아, 이렇게
자, 이렇게 첫 경기 Limit team이 먼저 승리를 가져옵니다.
그렇죠. Limit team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첫 경기 승리를 가져갔죠, Limit team. 아, 이순신 딜을 오십삼 퍼센트나 넣었어요.
자, 압도적인 딜량이네요.
그렇죠.